할렐루야. 거리에서 이따금 들려오는 캐롤이 성탄절이 가까워옴을 느끼게 합니다. 모두에게 감사와 기쁨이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창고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눌 오늘 말씀은 말라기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의 과실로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열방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기서 창고는 성전의 창고를 말합니다. 우리에겐 각각의 집의 창고가 있고 또 성전 창고 곧 하늘 창고도 있습니다. 지금은 대부분 도시에서 생활하므로 건물로 지어진 창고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 통장이나 카드, 주식 등이 창고의 역할을 대신합니다. 차곡차곡 쌓여가는 통장을 바라볼 때 흐뭇할 것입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창고이므로 쉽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육체를 즐겁게 할 창고입니다. 누구에겐가 자랑하고 싶은 창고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또 하나 창고, 하늘 창고가 있습니다. 쌓으나 안 쌓으나 보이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쌓는 창고이기 때문입니다. 그 창고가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히 쌓은 창고인지, 외식과 형식적으로 쌓은 창고인지, 아니면 해야 된다, 안 해도 된다, 누군가 말하는 영상을 보고 귀에 솔깃하여 적당히 눈치 보며 했는지 하나님 잘 아시고 자기 자신 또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겨울입니다. 개미와 베짱이의 이야기를 잘 아실 겁니다. 자신의 창고가 가득 채워져 있습니까? 두 창고 모두 가득 채워져 있습니까? 아니면 어느 한쪽 창고만 채워져 있습니까? 둘 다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만약 어느 한쪽만 채워야 한다면 과연 어느 쪽을 채우시겠습니까? 나를 시험하여 라는 말씀은 오히려 우리를 시험하시는 말씀일 수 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확실히 믿고 드리는 자에게는 반드시 갚아주실 것에 대한 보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증 잘못 서면 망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서시는 보증은 세상이 두 쪽 나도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이곳저곳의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약속의 말씀을 따라 사시기 바랍니다. 하늘 창고를 채워 가시길 바랍니다. 열방이 우리를 복되다 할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인이라 말하면서 세상 것을 먼저 채우려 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의 말씀을 믿는다 하면서 세상의 말에 현혹되어 하나님을 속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에 가득 차 있을 자신의 믿음의 창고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